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6년 11월에 출고된 2017년식 기아 올뉴 쏘렌토 2.0 이륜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63,000km, 오토미션, 판매 금액은 2,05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6년 11월 23일 출고 2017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63,442km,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요. 미션도 멀쩡합니다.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고 오일 양호한 차량이네요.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사진 이렇게 4구안개등 스타일 들어가 있고요. 루프 캐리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측면 사진, 앞좌석, 실내는 브라운 시트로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 크루즈 컨트롤 장착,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3,473km, 연식 대비 굉장히 적게 탔죠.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파워 윈도우, 버튼 시동 스마트키, 정품 내비게이션, 운전석, 조수석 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엔진 오토 스탑 기능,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여긴 트렁크고 미끄럼 방지, 그 전동 트렁크도 장착되어 있고요. 차 상태는 너무 깨끗하네요. 조수석 walk-in 전동 시트 장착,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뒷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 커튼, 블랙박스는 2채널로 장착되어 있고요. 엔진룸, 휠 타이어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사진 너무 깨끗하네요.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6년 11월에 출고된 2017년식 기아 올뉴 쏘렌토 2.0 이륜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63,000km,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2,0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